십구 번. 자, 해볼게. 이 이상의 자연수 n이래. 야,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의 n제곱근. 생각해봐라. 뭐의 n제곱근? 그러면 어떻게 나눠줘야 돼? n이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나눠지겠지. 그럴 때, 그럴 때 생각해봐. 그런데 이거의, 그러면 그 다음에 얘가 곧 뭐일 때로 나눠져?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지겠지. 이해돼? 기준점이 뭔지 알겠어? 자, n이 어떻게 나눠져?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그리고 이게 어떻게 나눠져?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기준점을 알겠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치? 야, 이걸 모른다? 그건 말이 안 돼. 그치? 이건 지금 설명해 준 거니까. 자, 그러면 다시 이제 해볼게. 그러면 우리가 얘에 대해서 이렇게 봐주면 되겠다. n이, n이 짝수일 때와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로 실수의 개수 에프엔을 나눠주면 되겠네. 홀수일 땐 다 뭐야? 다. 다 일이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기준점이 뭐야? 얘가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줘야지. 그러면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는 이의 사승이니까 얘가 몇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타내어줘? 사가 되는 값을 기준으로 나타내어주면 되겠지. 즉 n제곱 마이너스 오엔 마이너스 이가 사가 되는 게 기준이 되겠지. 맞아? 맞지? n제곱 마이너스 오엔 마이너스 육은 영, 육, 일, 여기 마이너스. 그치? 자, 따라서 얘는 n 마이너스 육에 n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자, 그래프 마이너스 일과 육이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그러면 n이 이 이상의 자연수야. 그러면 이부터 오까지에선 얘가 양수야, 음수야? 이부터 오까지에선 음수. 그치? 이부터 오까지에선 음수. 그러면 육일 땐 몇이야? 육일 땐 영. 육보다 클 땐 몇이야? 육보다 클 땐 양수. 다시 잘 봐. n이 이부터 오까지야. n이 이부터 오까지. 이부터 오까지? 야, 이부터 오까지가 되면, 이부터 오까지가 되면, 이부터 오까지에서는, 이부터 오까지에서는 얘가 뭐가 된다고? 음수가 된다고. 그치? 자, 그러면 야, 얘를 생각해보자. 아, 짝수, 홀수. 아, 그러면 n을 이렇게 봐도 되겠네. n의 값이 n이 이일 때 에프엔. 난 이렇게 나눠주려고 분명히 표를 그렸거든? 근데 이것보다 좀 더 편한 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찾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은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즉, 즉, 즉 무조건 홀수에서는 n제곱은 무조건 홀수에서는 다 일이야.
얘 무조건 다 일이야. 홀수는 다 일이야. 무조건 이렇게. 그치? 그런데 이일 때는 음수니까 몇 개야? 영 개지. 그리고 사일 때는 음수니까 영 개지. 육일 때는 영이니까 한 개지. 그치? 그리고 팔일 때부터는 무조건 다 두 개네. 이렇게 다 두 개네. 그러면 일, 이, 일, 이, 일, 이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지금 뭐 한 걸까? 그냥 써본 거야. 그치? 표를 그려서 써본 거라고. 자, 그런데 얘가 뭐라고 써있어? 이렇게 K 연달아 세 개의 곱이 영이 되는 최대를 생각해보자. 자, 딱 봐. 저기 야, 연달아 세 개의 곱이 영이 돼야 돼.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부터 영이 안 나오지 않니? 어디가 영이 나오는 마지막일까? 사. 맞지? 그러면 얘의 최대값은 몇이야? 사. 그치? 자, 근데 연달아서 있는 세 개의 곱이 사가 나와야 돼. 사가 나와야 돼. 그러면 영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지. 그리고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이렇게 나오면 이, 일, 이면 곱이 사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일, 이가 나오는 K의 최소값을 찾아주면 되겠네. 맞지? 그럼 몇이야 저기서? 딱 봐. 몇?
팔.
팔.
이, 일, 이.
K값이 팔이 되겠네. 이해가 됐어? 뭘 배웠어? 배운 게 뭘까? 써본다, 표현해준다. 그거 말고 배운 게 아무것도 없어. 알겠죠? 자, 이거는 야 이거는 A의 n제곱근을 배워야지? 아니야. 그거를 초점을 맞추면 못 풀어. 이건 어차피. 그게 핵심이 아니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이해가 됐지? 알겠죠?